안녕하세요. 오디오파이 구기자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뭔가요?
이거는 제가 잘 아는 제품이고 관심이 있었던 제품인데 피아톤의 볼트 BT700 제품입니다.
네, 이 제품은 TWS죠. 완전무선 이어폰.
네.
TWS 혹시 아시나요? 뜻?
아, 그런 기본적인 거는 좀 안 물어봤으면 좋겠는데 이제 저도 좀 알거든요. 이제 True Wireless Stereo.
아까 얘기를, 아, 그쵸. True Wireless, 진짜 선이 없는 거고, 스테레오는 그러니까 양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스테레오겠죠. 이 제품은 좀 특징이 있어요. 그냥 단순한 TWS가 아니에요. 요 cradle을 보시면은 여기 이제 mesh가 있잖아요. Cradle을 스피커로 사용하실 수 있는 좀 다기능 스피커 겸 TWS입니다. 피아톤에서 이제 좀 진짜 어떻게 보면 역작을 만들어냈어요. 아, 피아톤 브랜드 혹시 아시나요?
피아톤은 잘 몰라요. 이 제품을 통해서 피아톤을 알게 됐어요.
아, 그죠. 피아톤 브랜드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아마 모 회사를 들으면 다 아실 거예요. 크레신, 도끼 이어폰,
크레신도 잘 모릅니다, 솔직히.
이런. <laughs> 크레신이라고 정말 그 우리 예전에 핸드폰 사면은 삼성이든 LG든 그 들어가는 번들 이어폰들 있잖아요.
예.
그 번들 이어폰을 엄청나게 많이 생산한 기업입니다. 그러니까 이어폰을 제작하는 회사 중에서는 국내에서 가장 큰 회사라고 할 수 있죠. 그렇게 큰 회사에서 기술력을 총동원해서 만든 제품이 바로 이 BT700입니다. BT700 같은 경우에는 옆에 보면은 여기 아날로그 버튼이 있어요. 이 아날로그 버튼이 있는데 보이시나요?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. 되게 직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, 한번 착용해 보실래요? 착용감도 괜찮아요.
요렇게 꼽는 건가요?
왼쪽에 이렇게 꼽아서 돌려.
오가이, 오가이, 오가이.
그래서 쏙 귀에다 꽂아놔요. 이 후크가 귀에 이렇게 딱 장착돼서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. 이 ear hook가 달려있으면은 운동이나 뭐 격한 활동을 할 때도 떨어지지가 않아서 참 좋습니다. 네.
아, 그 용도군요.
네. 보통 ear hook가 달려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고가형 제품들이 많아요. 네.
제가 작년에 BSK 2018에서 이걸 딱 봤는데 디자인도 이뻐요. 블루투스 스피커도 되고 이거 얼마나 좋아요. 그러면서 완전 무선 이어폰도 딱 쓸 수 있는. 그러나 지갑에 돈이 없어서 안 샀죠.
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때 사기가 힘드셨던 게, 이게 처음에 출시됐을 때 그 그거 있잖아. 펀딩. 크라우드 펀딩을 받아서 제작된 제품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생산 물량 자체가 한정돼 있어가지고 많은 물량을 풀 수가 없었거든요. 게다가 흰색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건 정말 구하기가 힘들었었어요.
맞아요.
네.
이게 흰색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저는 블랙보다.
네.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물량이 풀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피아톤 홈페이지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십니다.
아, 보니까 레드 도트 디자인 받았네.
네.
이거 경력이 좀 있는 제품이네.
네.
아,
그 디자인적으로 한번 말씀 좀 해주실래요?
디자인이요? 아, 일단 한 손에 잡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. 바깥에 실외 운동할 때 잠깐 놔둘 때 이렇게 스탠드로 놔두기도 편하고, 근데 요거는 좀 불편한 것 같아요. 뚜껑인데 눌러서 손으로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. 요거는 좀 불편한 감이 있고, 이어폰 유닛은 피아톤 글자를 안 넣고 피아톤 로고만 넣은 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, 볼륨 조절하는 게 조금 아쉽네. 톡 튀어나와가지고. 그리고 아까 이거 ear hook라고 했나요?
네.
요게 약간 더듬이 같이 생긴 게 약간 귀엽게 생겼어요. 요것도.
대형대장님처럼요?
어허. <laughs> 결론은 디자인은 잘 나왔다. 깔끔하게. 무엇보다 약간 사용하기 편리하게 나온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예.
그리고 말씀하신 그 사실 조금 아쉽다고 하는 부분들은 가격을 생각하면 사실 용납할 수 있는 게 10만 원 초반대로 출시됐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요즘에 저렴한 것들은 뚜껑이 없이 나오는 완전무선 이어폰들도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뚜껑을 일단 장착을 할 수가 있고, 게다가 스피커랑 완전무선 이어폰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엔딩.
엔딩 해야겠다.
벚꽃 엔딩. 이거 들으면서.